안녕하세요. 어, 호주에서 영국 프리미어리그나 챔피언스 리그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종종 인스타에 그 축구 보는 영상들을 올리면은 호주 사시는 분들이 연락 오셔가지고 어떻게 그 생중계로 보는지 여쭤보시더라고요. 저도 이 방법을 몰랐을 때는 이제 인터넷에서 축구 무료로 보는 방법 이런 걸 쳐가지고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서 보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은 광고나 바이러스 같은 게 많이 깔리는 느낌이더라고요. 다만 이 방법을 쓰시게 되면 매달 유료로 돈이 나가기 때문에 저처럼 축구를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수 있지만 뭐 한 달에 한 번 경기를 본다거나 뭐 두 번 정도 경기를 본다고 하면은 사실은 비싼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어, 축구를 얼마나 많이 보시냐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호주에서 축구를 생중계로 보시는 방법은, 어, 구글이나 아이폰이시면은 애플 스토어에 옵터스 스포츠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어플이나 이제 사이트가 나오게 되는데 거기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유료로 매달 이십오 불을 내시면 무제한으로 이제 축구를 다시 보실 수 있으세요. 저는 프리미어리그나 챔피언스리그나 아니면 유로컵 같은 걸 볼 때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좋은 점은 경기가 끝나고 녹화가 되어가지고 이거를 한 이 주 동안 다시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토트넘 경기를 봤다. 근데 그 경기가 되게 뭐 재밌었다. 아니면은 극적인 골을 넣었다 하는 경우에 다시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옵터스 스포츠를 이용해서 다시 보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 감동을 다시 느낄 수도 있고, 어, 놓친 장면이나 이제 뭐 선수들의 플레이 같은 것도 다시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축구를 정말 자주 보신다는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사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달에 이십오 불 정도면은 제 생각에는, 어, 주로 따지면은 얼마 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팀의 경기를 이제 생중계로 본다는 그런 장점이 정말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토트넘 호주 커뮤니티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도 거의 다 옵터스 스포츠로 이제 보시더라고요. 어, 아니면은 퍼스 크라운 카지노에 스포츠 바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생중계를 이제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술도 한잔 하면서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경기를 보고 싶다 하시면은 크라운 카지노 가셔가지고 스포츠 바에 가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렇게 유니폼 입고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경기가 새벽 세 시에 얼-, 열리거나 이러면은 사실은 좀 혼자 가기 부담스럽기도 하고 마치면 너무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집에서 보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축구를 같이 즐길 사람이 있다, 뭐 토트넘 팬들끼리 모여가지고 경기를 보러 간다 하면은 사실은 그런 데 가가지고 술도 한잔 하면서 같이 보는 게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때 발리 가가지고 토트넘이랑 아스널 경기를 봤는데 그때 사람들도 엄청 많았고 술도 좀 많이 마시고 같이 이제 뭐 경기를 즐기면서 보니까 이제 진짜 재밌더라고요. 또 이 사이트가 좋은 점이 뭐냐면 경기 전에 어, 해설자들, 이제 축구 관계자들 이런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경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뭐 하이라이트는 뭔지, 어떤 것을 이제 주의하면서 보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얘기해주기 때문에 경기 전에 약간 이런 걸 보면서 도움도 되고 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경기는 어떨지 약간 이런 거 들으면 도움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들을 수 있고 여기 자체적으로도 이제 뭐 프로그램이나 스포츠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축구 좋아하시면은 진짜 많이 어, 도움이 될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제 호주에서 축구 좋아하시는데 어디서 경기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은 옵터스 스포츠 가입하셔가지고 이제 생중계로 축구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